아, 왜 이래? 좀 해보지 그래.
뭘?
나는 요즘에 뭐 합기도 좀 한다는데.
뭐야 이게? 끼고 있다고 실력이 늘어 연습도 안 하고?
아, 나는 기본기가 튼튼하기 때문에 괜찮아. 뭐 배운 거 있나 좀 보여주지 그래? 응?
왜 보여줘 너를?
아, 보여줘봐 좀. 뭐 한두 나갔나? 그래, 보여줘봐.
나한테 좀 그만하자.
<laughs> 내가 이거 아무래도 못 껴입고 좀 불공평하니까 합기도 대 복싱으로 가자고.
그럼 매트리스가 있어야 될 거냐?
그렇지, 여기 좀 딱딱하니까 매트리스 하나 있으면 좋지. 아,
토니는 아주 폼이 좋아요.
심판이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아?
아니?
아니야, 심판이 있어야 돼.
지금이 좋아.
아, 심판을.
상처.
상철이 형! 상철이 형?
왜?
뭐 꺾지도 않았는데 뭐 벌써부터 아. 오케이, 심판. 심판? 어, 심판.
뭐 심판이 필요하긴 심판이 필요하지. 어?
그럼!
어, 당연하지.
빨리.
어? 자, 형이 이렇게 한번 딱 치면 이렇게 붙는 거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아이, 야, 닥쳐. 준비. 시.
잡히면 넘어가는군요.
뭐야, 풍호해? 어?
두 사람 다 폼이 아주 좋네요.
나가잖아. 어? 뭐야?
야, 지금 아니야, 임마.
진짜 안 된다, 그냥 하면 안 돼.
자, 제대로 하자, 제대로.
어, 제대로.
오! 다운. 네, 제대로 맞았어요, 명치.
누가 아파?
오, 네, 한 방이었어요.
단 한 방이었어요.
일발 필도. 토니가 폼이 아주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여기다 맞춰. 하나, 둘, 셋, 넷. 좋아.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라이트가 자꾸 힘이 들어가니까 주먹이 빠진단 말이야. 몸에 힘이 들어가니까. 여기하고 이거는 별개야. 그냥 툭, 툭, 탕, 탕. 이거야, 그냥.
팡, 팡.
그래. 그걸 치고 나서가 문제야. 토니가. 치고 나서 주먹이 또 빠진단 말이야. 이거 치고. 어? 그러면 이 주먹 하나 빠지는 것을 폼 잡아봐. 이 주먹 빠지는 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야. 상대가 쑥 나올 때 상대가 욕을 친다고.
네.
그러면 턱이 맞고 떨어진다고. 응?
학습을 할 수 있군요.
여기다 붙이고. 하나, 둘, 셋, 넷.
방어를 해야 되는군요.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자, 하나.
토니는 아주 안정되어 있어요, 폼이.
자, 이제 하나씩 뒤져봐. 제발. 뛰면서. 자, 내가 이거 올라온 라이트만 치는 거야.
복싱에게 엄청난 체력을 요구하는.
체력을 요하죠. 그렇죠. 조금만 했는데도 땀 비오듯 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예전에 컨트롤 해봤는데요. 3회전 뛰니까요, 이 팔을 못 올려요.
하나, 둘, 셋, 넷.
씨름 아니었나요?
하나, 둘.
<laughs> 너무 하거든.
일어나. 야.
지루하고 단순하게 계속 반복되는 기본기 훈련. 하지만 복싱에서는 기본 자세만큼 중요한 게 없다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에 지금 이 순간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다.
멋지네요, 토니.
비오듯 흐르는 땀을 온몸으로 감내하며 프로복서가 되는 날까지 포기하지 않으리라. 곁에 있는 스승의 손길이 따뜻하다.
아이고, one, two. 다시. 셋, 셋, one, two. 그냥. 그렇지. 그래.
안녕하세요.
그렇지. 데니.
예.
저, 우리 토니야.
아, 홍수환 씨 아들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프로 데뷔전을 치른 데니 홍.
전 세계 2체급 챔피언 홍수환 씨 아들. 응?
예, 아, 알죠. TV에서 나오셔가지고 제 집에서 봤었거든요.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스파링을 한번 같이 해봐라.
예. 아, 예. 아, 뭐 지금 뛰죠, 뭐. 스파링. 예? 어제 준비됐는데.
굉장히 촐싹대는 토니죠?
그래도 한번 같이 스파링 해볼 기회 있으면.
아, 정말요? 아, <laughs> 괜찮을까 모르겠네.
토니도 잘하는데 뭐.
토니 눈매가 날카로워요.
데니 홍은 프로 데뷔전을 KO승으로 장식했었죠.
우리 데니가 중량이 63kg 500이 나가니까 슈퍼라이트 선수고 토니는 57kg니까 페더니까 부득이 장갑을 토니는 14kg, 14온스, 데니는 12온스.
네. 왜 이쪽이?
아, 토니는 12온스.
왜 이쪽이?
그래가지고 오늘 2분만 한번 시합 같이 한번 해보라고 했어. 네. 그리고
선생님. 냄새 먼저 쓰러지겠는데.
그리고 저 데니는 프로 선수니까 한 손만 써.
땀 냄새.
알았어요.
한 손만 쓰고.
왼손만 쓸게요. 아, 두 손 다 써도 되는데.
아니, 그리고 자, 1라운드. Let's go. 가스.
네? 아유, 되게 과격하신데. 네. 아, 인기 별로 없어요. 뭐 팬클럽 10만 명, <laughs> 앨범 100만 장. 별로 없어요. 그냥 열심히 할 뿐이고요.
너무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저번에 했는 그 까치 행진곡 생각나요? 네. 오늘 구령에 맞춰서 한 번만 아주 짧은 동작들만 해보고 그렇게 할게요.
예.
네. 시작. 하나, 둘, 제자리 걸음, 둘, 둘, 제자리 옆으로 하나.
강호동 씨, 강호동 씨 앉으세요.
둘, 셋. 네, 바로 이것 때문에 지금
부담스럽습니다.
예.
지적을 하고 싶어서 그래요. 자, 한번 해보세요.
하지 마세요.
시작. 하나. 지금 이것도 응용 동작이 좋긴 좋은데 아이들은 첫째 기본 동작이 잘 잡혀야 되고 척추를 똑바로 세우고 바로 하는 것부터 가르쳐 주세요. 손바닥 펴고 흔들지 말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쭉, 쭉, 쭉.
바른 자세 교육, 네, 굉장히 중요하군요.
자꾸 나와요.
혹시 산마루에서 알아요? 산마 한번 해봐. 시작. 산마루에서 외쳐보자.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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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들이 노래한다. 야호 야호 야호. 거기에 그 노랫말에 맞춰서 우리 한번 해봅시다.
예.
산을 만들기 위해서 시작. 산. 산마루에서 외쳐보자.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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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들이 노래한다. 야호. 자, 이번에 또 우리가 생각해보면은 이제 아이들한테 너무 이렇게 선생님이 한 대로 따라하는 거는 별로 좋지 않아요. 뭔가 아이들이 창의적인 생각으로 자기만의 나무를 표현할 수 있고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어린이들에게 창의력을 길러줘야죠.
자, 우리 산에 가면 나무가 많죠?
창의력 하면 또 문희준 아니에요?
네. 어떤 나무 있어요?
칡나무.
응? 칡나무. 칡나무 봤어요?
상상 속에 좀 칙칙하게.
어떻게? 이제 나무들이 노래한다 나오죠? 거기 나무들을 자기 나무를 한번 만들어봐요. 시작. 나무들이 노래한다 되겠죠? 노래한다. 다시 시작. 나무들이 노래한다. 무슨 나무? 칙칙 칙칙. 아이들한테 조금 칙칙 흔들흔들도 좋지만 일단은 조금 다른 거.
야, 정말 아이디어 뱅크예요.
예,
맑고 이렇게 이쁜
아, 정말
매니저
거를
대단해요.
대단해요.
맑고 깔끔하고.
뱅크추.
그치?
네, 은행나무.
은행나무 그래. 은행나무.
은행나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이들이 알 수 있는 나무 어떤 나무?
<laughs> 아우, 저 눈빛. 아.
예.
밤나무.
밤나무를 한번 표현해 보세요.
밤나무.
나무들이.
밤나무. 밤나무 이거 우연필로 하면 되는데.
나무들이 할 수도 있겠네. 나무들이 노래한다. 그지? 이렇게 자, 나무, 각자 나무들로 한번 해봅니다. 나무는 자기 나무를 표현하세요.
아유, 전부 이제 어린이들이 된 것 같습니다.
아, 표현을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세상에 쉬운 건 없습니다.
네.
오, 왼손.
아,
레프트 잽이죠. 상대는 프로 선수입니다.
<laughs> 오, 대단해요.
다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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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파이팅이 좋아요. 예. 원투. 네. 아, 역시 데니움 대단하죠.
오. 야,
네, 안 맞습니다.
진짜 한 대를 맞지 않네요.
맞췄어요. 네.
와.
네, 라이트 스트레이트. 사실 아마추어 입장에서 대단한 겁니다.
아, 대단해요.
보세요.
오,
복부.
어떡해, 어떡해. <laughs> 바로 다운되고 말았어요, 토니 그루가.
예.
스파링을 한번 같이 해보면.
아, 예. 아, 뭐 지금 뛰죠, 뭐. <laughs>
모습이었죠? 예. 어떡하죠?
여러분, 우리 토니에게 힘내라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1, 2, 3, 4, 5, 6, 7, 8.
일어났어요. 네.
웃어요.
아, 그래도 여유가 있네요. 네.
그래도 대단한 거예요.
잘하는 거예요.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애니가 긴장하고 있어요 지금.
KO의 위기를 간신히 면하고 일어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들지만 좀처럼 마음먹은 대로 되지가 않는다. 역시 프로복서가 되기에는 너무나 부족함이 많다는 사실을 절감한다. 하지만 진정한 복서로 거듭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해본다.
훌라후프를 혼자서 어떻게 가지고 놀 수 있을까요? 허리 돌리기. 자, 허리 돌리기 한번 해볼까요? 자, 허리 돌려봅시다. 허리를 돌려요. 허리를 돌려요. 아이고, 잘 돌려요. 또 다른 것으로는 뭐로 돌릴 수 있습니까?
목으로요.
목을 어떻게? 오! 오! 자, 이 훌라후프를 가지고 아이들하고 놀 수 있는 게 어떤 놀이가 있을까요?
아, 시계추 놀이도 있어요. 어떻게 해요?
시계추를 어떻게? 건들.
아, 시계 고장났어요.
건들, 건들. 12시가 되었네. 시작.
12시가 땡.
역시 응용 동작의 천재예요.
농아인 체험을 위해 이지훈과 함께 수화교실 등반대회에 참가하게 된 강타. 늦가을의 정취가 물씬 풍기는 관악산에서 말하지 못하는 어려움을 온몸으로 체험하는 소중한 시간을 보내는데, 한편 희준은 같은 반 친구들과 함께 창작 율동 발표회를 준비하고 마침내 꼬마 자동차 붕붕을 주제로 아이들 앞에선 희준. 예기치 못한 일들이 계속 벌어진다. H.O.T의 자격지심, 다음 주를 기대하십시오. H.O.T의 자격지심.
시작. 하나, 둘, 셋, 앞에. 하나, 둘, 셋, 앞에. 하나, 둘, 셋, 앞에. 하나, 둘. 이때는 가운데 포즈가 돼요. 같이 그냥 가운데. 하나, 둘. 포즈를 잡는 거야.
이렇게 했다가
가운데 서 있어야지.
네, 가운데 서 있어야지. V자를
왜 V자?
다시 한번.
엄마 찾아 못 찾아 나서는 세계 여행 우리도 함께 가지요.
하나, 둘, 셋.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고 싶은데.
네, 근데 이거 할 때요.
네.
희준 씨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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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거 좀 손 쭉.
쭉쭉. 네, 알겠어요. 이렇게. 예, 알겠습니다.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왔다. 붕붕붕 우차길을 꼬마 자동차. 엄마 찾아 못 찾아 나서는 세계 여행 우리도 함께 가지요.
근데 중간에 하고요, 끝에 하고 똑같으니까 엔딩을 멋있는 걸로 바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포즈를 좀 다르게 바꾸고 싶고.
엔딩 중에 가장 그 멋있는 엔딩은 그 아웃사이드 캐슬 엔딩이 제일 멋있거든요.
어떤 건데? 한번 시범을.
그 아웃사이드 캐슬 살겠어 빠밤 이렇게 끝나거든요.
이거 같아요. 어때요? 좋으세요? 지금 괜찮은데?
그럼요. 무조건 좋다고 그럴 수밖에 없죠.
근데 지금 희준이 연습하는 과정을 보니까 좀 학생들 중에서 좀 뛰어난 면이 있어요, 실제. 딴 했을 때 뭐보다도 얼굴 표정이 굉장히 재밌는 동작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자기 생각이 들어있는 표정을 지는 거는 참 바람직한 것 같아요.
반장! 잊어버린 거 없어?
차렷! 열정샷.
저렇게 하는 거구나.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5분까지는 말을 해도 되겠지만 지금부터는 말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그리고 중간중간에 만약에 대화를 하고 싶을 때는 수화만 써. 수화만 쓰는데 수화는 배우지 않았으니까 몸 동작으로. 제스처로 하고 정 모르겠으면 지화로 써요. 답답하다고 해서 말하면 자연스럽게 10,000원을 적립하게 되겠습니다.
선생님, 10,000원밖에 없으십니까?
걱정되네요.
아니, 한 번 위급할 때 쓰려고 갖고 왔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입 닫고 시작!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면서 힘든데 말도 못하고.
속도가 떨어지니까 우리 빨리 갑시다. 빨리 가고 간다. 빨리 가고 간다.
아, 말했어요. <laughs>
안
밝음.
답답했을 거예요.
네, 그럼요. 얼마나
원래 교육은 계속되어야 된다. 산행은 내놔라. 내놔라.
선생님이 아주 재밌으시네요.
네, 세종대왕도 기뻐하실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힘내! 힘내! 이럴 때 이렇게
다섯 장이요, 다섯 장. 다섯 장이요.
마음이 아파요. 예.
아, 저도 저럴 때 있어요.
아니, 예.
저럴 때요. 진짜 가슴 아프거든.
아니, 저 모자 눌렀어서 몰랐나 봐요, 사람들이.
예, 그럴 수도 있죠.
예.
어떡해.
또 봐요, 몰랐어요.
<laughs> 이지은 씨.
다시 표정이 밝아졌거든.
아, 신났네요, 이제.
안녕.
인간적이죠?
선생님 본 적 있어요? 어디서 봤어요?
텔레비전에서.
예쁜.
아유, 연습했던 거죠?
네, 드디어 붕붕팀 공연.
계속 틀려요.
조금 위험했어요.
예.
<laughs>
아, 마지막 동작.
마무리는 좋았어요.
자, 오늘은 재밌었으니까 엄마 말씀 잘 듣고 아빠 말씀도 잘 듣고 안녕. 안녕. 얘들아! 얘들아! 바지 벗겨져!
마지막.
사랑해요!
쪽지 나눠준 거 그거 혼자만 봤죠? 혼자만 보고 지금부터 한 사람씩 나와서 여기서 발표를 할 겁니다.
수영. 이 수영장에서 헤엄을 쳐요.
이분 다 물고! 이분 다 물고.
오줌 쌌어요.
아, 네.
사실적이에요.
노상방뇨하지 맙시다. 수영장에서. 수영장에서 오줌 싸면 안 됩니다.
맞아요. 수영장. 입은 벌리지 말고.
소, 우유,
머리가 좋아요, 지훈 씨가.
5잔 마셔서 배불러.
맞췄죠?
와.
농아인을 멀리 하지도 말고 내 이웃이라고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수화 배우는 목적은 거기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화 배워서 청각장애인이 어떤 아픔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주위에 청각장애인이 얼마나 많은지를 알려주는 사람들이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럼 이상으로 산행은 여기서 끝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산을 등반하며 직접 농아인 체험을 해본 강타와 지훈. 짧은 시간이지만 그들의 경험은 소중하기만 하고 수화를 배우는 마음은 더욱 진지해져만 가는데.
야, 잘 되냐?
나?
응.
너무 어려워 우리 지금.
어디까지 배웠어?
나 무슨 가족 소개하는 정도인데.
웬만한 말은 다 해? 자, 그럼 너는 수화를 하고 넌 동시통역 일본어로 해.
저희
그거 재밌다.
가족을
네.
재밌겠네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紹介紹介します.
아버지,
Father.
이런 열심히
계속 들어가, 계속.
아버지,
오바상.
아버지,
어머니, 형,
お母さん.
브라더.
막히는 재원군.
누나, 다섯 식구가 다섯 사람이 있습니다.
Sister. 5人. 5人がいます.
야, 어쨌든 근데 내가 보기에 너희들 조금 있으면 보여주는 거 보면
그래도 많이 진지해졌죠.
그럼요, 굉장히 진지해요.
네.
약속한 날짜에 좀 할 수 있을까?
그럼 여기서 우리가 다짐을 하는 거야.
열심히 하는 모습들이 보기 좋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 각자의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던 H.O.T. 자격증을 따기 위한 그들의 마음은 뜨거웠다. 전문가 시대 전문인으로 거듭나기 위한 그들의 특별한 도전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자, 우리 화이팅 너무 잘 됐으니까 우리 무비 스타일로 갈까?
오케이, 무비 스타일, 3D movie. 1, 2, 3, 필수!